우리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인류는 어느 순간부터 단순히 살아남는 존재가 아니라 묻는 존재가 되었다. 굶주림을 해결하고 비바람을 피할 줄 알게 되었을 때 인간은 비로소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별이 왜 저 자리에 있는지, 계절은 왜 돌아오는지, 그리고 자신은 왜 태어났는지를 생각하기 시작했다. 진화는 몸의 변화만이 아니라 질문의 탄생이었다. 고대의 철학자들은 이 질문을 강가에서, 숲에서, 혹은 도시의 광장에서 붙들고 살았다. 헤라클레이토스는 흐르는 강물에서 세계의 본질을 보았고, 플라톤은 동굴 속 그림자를 통해 인간 인식의 한계를 말했다. 그들이 남긴 말들은 시대를 건너 지금까지 살아남았다. 그 이유는 단 하나다. 질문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인류는 답을 찾기 위해 수없이 연구하고 실험했다. 돌을 깨뜨려 불을 얻었고 별의 움직임을 기록해 시간을 이해했다. 현미경으로는 보이지 않던 세계를 들여다보고 망원경으로는 끝없는 우주를 관찰했다. 그러나 지식이 쌓일수록 질문은 줄어들기보다 오히려 더 깊어졌다. 마치 바다를 마시면 마실수록 갈증이 커지는 것처럼 말이다. 성장은 늘 실패를 동반했다. 잘못된 가설은 무너졌고 신념은 뒤집혔다. 한 시대의 진리는 다음 시대의 오류가 되었다. 하지만 그 실패 속에서 인류는 좌절하지 않았다. 실패는 질문을 더 정교하게 만들었고 오만을 낮추는 역할을 했다. 소크라테스가 말했듯 나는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안다는 고백은 가장 성숙한 지성의 시작이었다. 우리는 종종 진보를 직선으로 상상한다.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아질 것이라 믿는다. 그러나 인류의 역사는 나선형에 가깝다. 같은 질문을 다른 언어로 되풀이하며 조금씩 다른 높이에서 다시 바라본다. 인간은 앞으로 나아가면서도 늘 근원으로 되돌아간다. 그 질문의 중심에는 언제나 하나의 물음이 놓여 있다. 우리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이 질문은 지리적 이동을 묻지 않는다. 그것은 존재의 방향을 묻는 말이다. 우리는 우연히 생겨난 먼지에 불과한가? 아니면 의미를 향해 나아가는 존재인가? 삶은 목적지를 가진 여행인가? 아니면 길 위에서 의미를 만들어가는 과정인가? 철학은 이 질문에 명확한 답을 주지 않는다. 대신 사유의 자세를 가르친다. 쉽게 단정하지 말 것, 의심을 두려워하지 말 것, 그리고 타인의 질문을 존중할 것. 철학자의 눈에 인간은 완성된 조각상이 아니라 끊임없이 다듬어지는 돌이다. 망치질이 아플수록 형상은 선명해진다. 개인의 삶도 다르지 않다. 우리는 실패 앞에서 자주 길을 잃었다고 느낀다. 그러나 돌아보면 실패는 방향을 수정하는 표식이었다. 잘못된 길을 걸어봤기에 무엇이 나의 길이 아닌지를 알게 된다.
인생은 목적지를 향한 직선이 아니라 질문을 품은 채 걷는 순례에 가깝다. 어쩌면 인간에게 주어진 가장 큰 축복은 답이 아니라 질문일지도 모른다. 만약 모든 것이 명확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사유하지 않았을 것이다. 질문이 있다는 것은 아직 가능성이 남아있다는 뜻이며 아직 인간이 멈추지 않았다는 증거다. 그래서 오늘도 인류는 연구한다. 실험실에서, 도서관에서, 그리고 각자의 삶 속에서 완전한 해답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나은 질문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여전히 길 위에 있으며 그 길은 질문으로 이어져 있다.